아빠가 들려주는 데이터 수집과 정리의 기본. 제가 데이터 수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 초보자들을 위한 그런 강의를 준비한 적이 있는데요. 그 강의에서 하나의 섹션을 더 추가했습니다. 말썽 많은 날짜 데이터 완전 정복. 그 어떻게 하다 보면 날짜 데이터가 비비 꼬여가지고 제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뭐 다른 데이터는 뭐 그나마 뭐 느리지만 수작업으로라도 편집이 할, 할 수 있는데 날짜 데이터가 꼬여버리면 아주 힘들어지고, 그 날짜 데이터가 또 상당히 중요해요. 뭐 월별 평균을 낸다든지 하루에 발생하는 건수를 계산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 데이터가 잘 정리돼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날짜 데이터만 관련해서 강의를 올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십육 분이나 되더라고요. 딴 거는 뭐 엑셀에 있는 기본 기능이죠. 자동 채우기, 상대 참조, 절대 참조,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름을 어떻게 붙여야 나중에 분석하기가 좋은가, 데이터의 이름을, 필드명을 붙여야 되죠. 그런 내용이 있고, 잘못된 데이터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골라내고 골라내는 편리한 방법들, 그리고 딱 하나의 함수만 고른다면 if 함수를 잘 쓰면 아주 편리하게 데이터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 말씀드렸고요. 인터넷으로 데이터를 조사하는 방법, 엑셀로 설문지를 만들어서 수집한 다음에 엑셀을 자동으로 뭐 일종의 어 여러 엑셀 파일이 있으면 엑셀 파일을 하나로 취합하고 하는 방법이 있죠. 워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워드로 설문지를 보내고 그 사람이 각각의 설문지를 이렇게 체크를 하고 다시 받으면 그 워드에 있는 것들을 자동으로 스크롤해서 뭐 백 개의 워드 파일이 있으면 워드 파일을 하나로 합치는 거, 뭐 이런 거죠. 그걸 자동으로 하게 해주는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 아주 좋은 방법은 아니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꼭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설문한 거를 서식으로 남겨야 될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이 했다는 거를. 그런 경우는 워드나 엑셀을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올린 것이 말썽 많은 날짜 데이터 완전 정복. 이게 십육 분이 되더라고요. 뭐 내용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날짜 데이터라고 받았는데 주로 이제 서버로부터 받는 데이터 있죠. 예를 들면 은행에서 받은 그 입출금 내역서라든지, 병원이라면 병원에서 받은 환자의 데이터에 날짜가 들어있다든지, 회사에서 직원들이나 손님들의 어떤 뭐 구매 이력, 그 직원들의 출퇴근, 출장 이력 이런 것들을 서버에서 다운받으면 날짜처럼 보이는데 날짜가 아닌 것들이 꽤 있어요. 또 그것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왜 그런 문제가 생기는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처리하는 방법도 예를 들어서 보여줍니다. 또 네이버 설문지를 조사했잖아요. 그 네이버에서 이제 설문 조사하면 날짜를 입력받는 경우에 그 날짜가 겉보기엔 멀쩡한 날짜처럼 보이는데 실제 날짜가 아니에요. 분석하려면 월별 통계, 일별 통계, 어, 예를 들면 생년월일을 이렇게 받았다 쳐요. 네이버 설문지를 통해서. 그럼 생년월일이 날짜여야 되는데 날짜가 아닌 걸로 됩니다. 그런 것들 어떻게 처리하는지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